솔, 파, 솔,
파, 솔, 파,
미, 둘,
솔, 파, 미, 솔,
파, 둘, 셋, 넷. 좋아.
도, 레, 레, 도,
왼손은 떼고 도, 레, 미, 둘, 도, 레. 손목 조금만 올려요. 레, 도, 둘, 셋, 넷. 잘했어요. 오, 어제보다 훨씬 좋네. 십일 번 솔 시작. 솔, 파, 미.
레,
좋아. 미, 솔, 둘,
파, 솔, 파,
미, 어, 미, 파, 둘, 셋, 넷, 도, 레.
솔, 미, 파, 미,
좋아요. 다시 미, 미, 어, 미. 셋째 손가락, 미, 둘. 그 다음에 뭘까요?
도, 레, 미, 파,
그렇지. 미, 손목 조금만 올릴까?
도,
좋아요. 오유, 잘했어.
네.
잘했어요.